오늘은 똠얌쌀국수 비조리 키트 조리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봉된 육수를 냄비에 부어주시고 면을 데칠 물과 함께 끓여줍니다. 물과 육수가 끓어오르는 동안에 무피클과 고수 가니쉬를 정리해주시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쌀면과 숙주를 함께 약 30초간 데쳐줍니다. 데친 쌀면과 숙주는 체를 이용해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줍니다. 똠얌 쌀국수 육수에는 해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끓기 시작한 시점에서 약 20초가량 더 끓여주셔서 해물을 완전히 익혀줍니다. 끓어오른 육수를 준비된 그릇에 부어주시고 고수 가니쉬를 올려주면 완성입니다.